뭐요?
아!
아! 아!
아!
떴다! 이거지!
<laughs>
그치! 그거지!
아!
그거야! 이거야! 이거지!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꽈뚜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아, 여러분 열심히 준비하셔도 오늘 하고 끝나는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제 프로필, 트위치 프로필에 보면 패션 신청이 링크가 있어요. 거기 가셔서 패션 게시판에 옷 자랑 올려주시면 또 진행될 겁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어? 파테슘! 파테슘! 내 썸네일 편집자! 제 썸네일 해주시는 분입니다. 이분도 앵간 폐인이에요. 하라는 일 안하고 동숲 준비하죠? 여러분 진짜 이 사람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캐릭터랑 똑같이 생겼어. 형 나 여친 생겼어. 강퇴.
죽어버리네.
야 진짜 강퇴하면 어떡해. 농담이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이러면 어떻게 돼?
뭐야? 아!
다시 받아야 돼?
아! 다 다시 들어와야 돼. 아 이거... 아이씨! 일해!
또 돌았네?
아, 튕긴 또 들어! 1번 나와주세요. 오케이. 옷 설명과 이제 바로 옷 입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 아, 수면 잠옷.
아, 베이직했어요.
깔끔합니다. 운동.
운동. 아, 운동 그렇게 안 가거든요.
에이, 안 가요.
<laughs> 네, 아.
킹시국에 맞는 패션. 요즘 마스크 끼고 다 운동하거든요. 학생.
학생, 귀여워.
아, 옛날 학생. 아, 좋네.
옛날 학생.
아, 이거 또 궤도루팡. 약간 이런 컨셉. 오케이, 깔끔하게 두 번째 분 나와주세요.
여러분들 하실 때 변신을 조금만 더 늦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우리가 살펴볼.
예.
야, 파테슘.
아, 직원!
오케이. 아, 직원.
직원, 오케이. 일 빼고 다 잘하는 직원?
아, 타서 언급 가능합니다. 자, 보여줍시다. 내 직원의 힘을. 아! 설마 이거 조매력 휠라인가요? 아, 맞네. 조매력 휠라. 왁굿 휠라 했으면 가산점 들어갔는데 후치후치 왁굿 휠라 했으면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카카오톡. <laughs> 아, 본인 직원한테 이렇게 냉철하세요.
아, 인스타그램 페북까지.
아, 인스타그램, 페북, SNS로. <laughs> 왜 본인 직원한테 개 정색하세요. 아, 그런 게 또 안 돼서. QDR! 좋습니다.
이 디테일! 아, 이겁니다. 이거예요.
야, 이렇게 망한 브랜드까지 이렇게.
어허, 완판이에요.
<laughs>
아, 좋습니다. QDR. 자, 다음 룩 보여주세요.
완벽 구현.
아, 농부 룩. 이건 좀 귀엽네요.
이거 진짜 귀엽다.
야, 이건 귀엽네.
아, 요게 또 그 메이드 룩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왜 귀여운데?
야, 썸네일 해, 가서. 아, 귀여워. 아, 잘했어. 메이드 룩. 메이드 룩이고. 아, 힙하고 싶어요. 이 칼하트인가요? 약간 칼하트 필이 나는데. 아, 중이.
중이.
아, 이거 귀엽네. 중이병 룩 귀엽네. 아, 귀엽네.
<laughs> 표정 봐.
아, 광대.
아, 광대.
아, 이거 딱 조커로 가서 딱 좋았을 텐데.
아, 귀엽네요. 나는 사실 마음에 드는 거 QDR. 아, 근데 그 뒷판을 진짜 구현을 잘했어요.
아, 그건 맞아요.
기대합니다. 자기소개와 옷. 아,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과연 어떤 옷일까요?
기대 존나.
아, 힙스터.
힙스터. 광장시장이나 이런 동묘 가는
동묘에서 옷 파는 아줌마들.
그런 느낌인데요?
약간 그런 룩인데?
네.
찐 나루토 갈게요. 갑시다.
갑니까?
아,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저분들 패션 디자인 수준 이응 실화냐? 은퇴하고 집에서 팝콘 먹고 있는 나루토, 보루토 돌봐주고 있는 나루토.
그래도 다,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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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뭐야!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지!
이거지.
있네. 이 정도는 돼야지.
아니, 바지가. <laughs>
자, 다음 분 보겠습니다.
아, 수정한 않게.
이거지. 이거디. 아, 이거야.
살짝 일본 보면은 뭐, 어?
그치, 그치. 막 두릅상? 이러면서 뭔지 알죠?
<laughs> 가와이네.
야래 야래. 카페.
카페를, 아, 카페.
이거는 그냥 잘 입은 룩이네. 미안한데 그 화면 밖에 다 나가주세요. 예, 다 나가주시고 안 걸리게 나가주세요.
아, 떴다!
아!
이거지! 이거야! 이거지! 됐어!
이거야. 이거디!
아, 아주 좋았어요.
이거디! 아...
완벽 구현했습니다. 저희가 원했던 게 이런 거였어요.
모자 보면 L 적혀있는 거 아세요?
예. 원래 L이 적혀있나요?
원래 적혀있어요.
아,
초록색으로 이렇게 적혀있는데 그것까지 디테일을 했고요.
그것까지. 이것만 하고 가셔도 돼요. 그냥 지금 빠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카페룩 보고 약간 이랬는데
이게 일부러 기승전결을 만들어낸 거예요.
기승전결.
결.
오케이, 다음 분 나와주세요. 아, 이분 약간 기대치가 높죠?
그쵸, 짜파게티 먹다가 지금 왔죠?
개구리.
개구리. 아, 귀여워!
오, 가와이네. 아, 귀엽습니다. 오, 이거 약간, 아, 룩 이름을 잘못 정했어. 진로 룩이라고 정했으면, 룩 이름을 진로 룩이라고 정했다?
<laughs>
그러면 이 가산점이야.
아, 인정. 지금 맛있거든.
아, 새마을.
아, 새마을 운동.
아, 이거 또 로고를 잘 살렸네.
그러네.
이 수건까지. 딱 이장님.
아, 수건 그러네.
마을 이장님 느낌으로 잘 살렸고.
아까 전에 그 새참이랑 같이 있었으면 레전드인데.
그치.
둘이 딱 세워놓고.
그치.
와.
아, 있네.
아. 그쵸? 이거 새참씨랑 같이 있었으면 딱이었죠, 여러분들.
그니까 다음엔 아예 주제를 정해놓고 만화 캐릭터 패션대회 약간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심영?
심영?
내가 고자라니?
아, 심영!
제5공화국
진짜 잘 만든 거예요. 개똑같아. 아, 이거디!
마리오! <laughs> 이거 마리오!
일부러 기승전결을, 아, 이거디. 야, 아까 그, 나와봐. 지우 나와봐, 지우. <laughs> 이거디!
아, 그게다, 그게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사람이.
오케이, 썸네일.
탐험대 출동? 아, 귀여워.
아, 귀엽다. 귀엽다, 이거.
따라따라다.
약간 인디아나 존스 룩.
아, 인디아나 존스 느낌 나네.
인디아나 존스 룩. 좋습니다.
삐뽀 삐뽀?
아,
와!
이건 약간 유러피안 경찰 느낌.
살 유럽 느낌.
아, 학생, 귀여운 학생 느낌이네. 무난합니다.
이분은 근데 전체적으로 다 코디가 통일성이 있고 뭔가 어긋나는 게 많이 없다.
그쵸. 아이템 자체를 되게 잘 매치했다.
맞아. 나 많아요.
아!
구찌까지! 저보다 강남 가면 싹 깔려 있거든요.
그렇죠. 저 짭도 개 많거든요.
예. 그쵸? 살짝 왼쪽으로 돌아주세요. 자.
아, 폰 케이스도 구찌야.
아, 그치. 가져야지. 또 발렌시아가 살짝 느낌으로.
있거든요, 이거.
와, 저런 느낌이에요.
아, 좋습니다.
예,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망가뜨렸네. 달다냥 다 이런 쪽으로 갔는데 잘했다.
오, 그니까 그 머리 스타일도 약간 그 중세시대 머리거든, 저게.
그러니까 머리 색이랑 좀 잘 어울려. <laughs>
아, 예비군 갔다 오신 분으로서 어때요?
예, 저는 완벽합니다. 딱 저러고 다녀요. 머리 염색한 사람이 그냥 저대로 쓰고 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충성!
경례 한번. 충성! 와!
아, 충성! 아, 좋습니다.
투수버즈.
야, 너네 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어?
조커! 맞다! 그치!
어! <laughs> 머리가 초록색인 이유가 있었네.
그치! 그거지! 있었네.
잘 봤습니다. 조커.
솔직히 2회차인데 너무 수준이 높은데요?
그렇죠. 3회차 진행이 될지 벌써 걱정이 돼요.
이게 조커랑 마리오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좀 도와주세요.
저는 사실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왜냐면 전 진짜 포켓몬스터 좋아했거든요. 저 볼에 있는 저거 있죠.
네.
저것도 실제로 있는 거예요. 아, 이 셋이 박빙이에요 지금. 나루토는 살짝 아쉬운 게 있었어. 저는 포켓몬스터 한 표 드리겠습니다.
포켓몬스터 한 표? 그러면은 1등 포켓몬스터로 하고, 조커는 개인적으로 진짜 제가 너무 재밌게 본 영화이자 구연도 보면은 너무 누가 봐도 조커처럼 잘해주셨기 때문에 또 조커는 제가 따로 그럼 기프티콘을 보내드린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마리오의 아쉬운 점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 왜냐면 마리오는 코트 같은 걸 입지 않고,
어떤 거죠? 아, 약간 너무 one look이다.
네, 그런 게 좀 아쉬웠어요.
동물의 숲 패션 대회 2회차. 저는 지우, 그리고 최겨울님은 조커.
저는 네, 조커 인기상을 해서 너무 아쉬우니까 잘하셨으니까 제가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2회차 오늘 여기서 마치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2회차 고생하셨습니다. 3, 2, 1.
아, 좋습니다. 3회 또 제가 댓글에 링크 달 테니까 그 링크 들어가서 패션 섹션에 또 신청을 해주시면 3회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like and subscribe and comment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다음 영상에서 봐요. 꽐루!
꽐루!
다음 영상에서 봐요. 눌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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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 눌러라 눌러라 눌러라.